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도신경 중에서 어, 벌써 많이 끝으로 왔어요. 어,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여기서 살펴볼 텐데, 그 앞에 거룩한 공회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처음 첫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앞에 나는 믿는다 크레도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믿는다 거룩한 공회를, 그리고 성도의 교통을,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읽으면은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렇게 하니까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거기는 and로 이어지는 거니까 나는 거룩한 공회를 믿는다. 그리고 나는 성도의 교통을 믿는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거룩한 공회라는 거에서 살펴볼 텐데요. 공회는 이제 공교회를 말하는 건데, 어, 우리 공동체, 교회의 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공동체라고 하면요, 여러분, 공동체가 그 관념 속에서만이 아니라 실제 현실에서 존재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공동체의 정체성도 있어야 되고, 공동체 안에 구성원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통의 관심사, 그 다음에 공통된 전통, 더 중요한 거 뭐가 있냐면 집단 기억을 공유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공동체라고 그러면은 뭐 친목계도 그렇고, 어, 우리 그루터기 교회 공동체라고 그러면은 일단 구성원이 있잖아요. 성도들이 있고, 그 다음에 공통의 관심사가 있어야 돼요. 아, 우리가 아, 교회의 성원으로서, 성도로서 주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관심사가 있고, 중요한 게 뭐냐면 집단 기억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 우리 교회에서 뭐 작년에 뭐 했지, 그때 뭐 했지 하면서 공통된 추억을 갖고 있어야지만 그 공동체가 아, 실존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필요사항이 다 채워지고 이제 누적이 되다 보면은 공동체와 다른 집단을 구분하는 경계가 생기게 돼요. 그러면 이제 그루터기 교회는 그루터기 교회대로, 아무개 교회는 아무개 교회대로 서로 이제 달라진다는 거예요. 경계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쪽 교회는 이쪽 교회대로 추억이 생기고 저쪽 교회는 저쪽 교회로 추억이 생기니까 경계가 생겨서 이제 합쳐지기가 어려운 일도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계가 생기는데, 이런 경계가 인류 역사를 되돌아볼 때 정말 끔찍하고 비극적인 참혹한 그런 사건을 일으키는 발단이 되기도 해요. 예를 들면 이 차 대전에 어, 독일 나치를 예를 들어볼게요. 그때는 이제 독일이 히틀러가 게르만주의를 펼치면서 게르만족이 자신의 민족이죠. 우리나라 한민족, 한민족처럼 자신의 민족이 가장 우수하고 어, 가장 우월하다. 그러면서 이제 어, 게르만족 아닌 것들은 다 죽어 마땅하다 하면서 그 민족주의를 엄청 부추겼잖아요. 그러면서 희생됐던 게 뭐예요? 유대인들을 제일 많이 희생했지. 유대인들은 뭐 인류의 기생충 같고 없어 마땅해, 없어져 마땅해야 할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얼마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또 유색인종들을 학살했습니까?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게르만족인 자신과 다른 민족의 경계성을 너무 강조한 나머지 서로 왕래도 할 수 없고 교류도 할 수 없고 타협도 할 수 없고 교제도 할 수 없는 막강한 경계를 세움으로써 인류 역사상 엄청 비극적인 사건을 일으키기도 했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공동체가 가진 성질이에요. 사도신경은 교회를 맨 먼저 거룩한 공회라고 설명합니다. 이 거룩한, 이 거룩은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상으로부터 세상과 다른 구별됨, 이런 뜻을 나타내는데, 어, 성경은요, 교회가 세상과 구별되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 죄인된 인간과 완전히 구분되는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죠. 구별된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도 많이 언급되어 있듯이 하나님의 거룩, 그 구별된 속성을 우리가 교회가 닮아야 된다. 그래서 거룩한 공회와 이런 말이 붙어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다른 공동체나 민족과는 달리 거룩할 것을 요청받았어요. 특별히 뭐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은 내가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몇 번에 걸쳐서 강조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하라, 거룩의 요청을 받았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그럼 거룩하냐, 구별된 민족이냐, 이렇게 또 생각이 뻗어나가면 안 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는 명령을 통해서 알 수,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이 구별되고 거룩했겠어요? 안 그랬겠어요? 안 그랬으니까 이렇게 하라고 명령한 거지. 어? 그랬으면 명령할 필요도 없죠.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스라엘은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정체성과 자신의 그런 힘으로 거룩할 수가 없었어요. 구별될 수가 없었단 말이야. 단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주권적으로 선택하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거룩할 것을 요청받았을 뿐이에요. 그러면 교회도 어떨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거룩한 공교회라고 오늘 표현이 되어 있는데 교회는 거룩합니다. 세상과 구별돼야 돼요. 세상과 같으면 안 된다는 것이 대전제 명제인데 사실 오늘날 교회를 보면 세상과 다른 것이 별로 없죠. 세상에 하는 것들을 모두 하고 있고 세상에 추구하는 것들을 모두 추구하고 있는 것이 요즘 교회의 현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세상과 구별되는 모습이 전혀 없는데 이런 현 시점에서 우리가 상고해 봐야 되겠어요. 교회는 거룩해야 되는데 세상과 구별돼야 되는데 뭐가 다른가? 다른 게 없다면은 우리가 날마다 예배 시간마다 거룩한 공회와 라고 암송을 하는데 그 암송이 어, 제가 노골적인 표현을 하면 헌염불이 되는 거지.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거룩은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거룩한 공회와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이 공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공교회예요. 공교회. 교회는 알겠는데 목사님 공은 뭡니까? 공수래 공수거의 공입니까? 그렇지 않죠. 아무거 없다 없다 텅 비었다 빈 공자가 아니라 이 공자는 뭐냐면요. 사실은 어, 사도신경에 나타내고 있는 것은 헬라어로는요. 카톨리코스, 까톨리코스라고 하고 라틴어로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캐톨리쿠스예요. 캐톨리쿠스에서 영어의 캐톨릭이 나온 거예요. 그럼 캐톨릭은 뭐냐? 우리가 말하는 카톨릭, 카톨릭 그거예요. 그런데 이 카톨릭의 뜻이 뭐냐면 보편적인, 일반적인, 그 다음에 모든 것을 포함하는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Catholic Church예요. 어, 우리가 주보에 제가 그 옆에 쓰였는데요. 영어에서 보시면 어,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나와 있죠. 그건 지난번에 했고요. 그 뒤에가 우리가 오늘 배울 건데 The Holy Universal Church. 이 universe, 이 universe가 바로 캐톨릭이에요. 일반적인, 보편적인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어, 우리 장애인들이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을 우리가 표현하기를 universal design으로 만들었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건 뭡니까? 일반적인, 보편적인 디자인을 했다는 소리인데, 더 나아가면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이 다 이용할 수 있고 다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캐톨릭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보편적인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나는 믿는데, 믿는 게 뭐냐면 거룩한 세상과 구별된 보편적인 일반적인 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사도신경이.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보편적이라는 말이, 일반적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가가 중요해요. 공교회가, 이 공자가 일반적인, 보편적인인데, 이 보편적인, 일반적인 뜻을 알아야 나는 세상과 구별되는 보편적인 교회를 믿습니다라는 문장을 완성할 수 있잖아요. 그럼 과연 이 보편적이란 말이 뭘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보편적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자, 교회는 보편적인 인간 사회의 축소판이기 때문에 공교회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아주 예전부터 교회에는 가난한 사람들, 또 부자들, 또 남자들, 여자들, 또 유대인과 이방인들, 또 주인과 아, 노예들이 함께 어울려서 예배를 드렸어요. 교회라고 해서 어떤 특정 계급, 특정 사회 집단이 모여서 예배드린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축소판이 그대로 교회로 왔기 때문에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고 부자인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주인인 사람도 있고 노예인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일반적인 보편적인 세상의 축소판이기 때문에 교회가, 공교회가 보편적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요, 이게 중요해요. 교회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공교회입니다. 여러분, 보편적이라는 신앙 고백은 교회의 가르침이 보편적이라는 뜻인데, 교회가 죄인의 구원과 그리스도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르치는 것이 똑같아요.
누구에게나 똑같이 복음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교리를 증거한다는 게 바로 공교회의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내가 해외에 나가서 주일을 맞이해서 그곳에 있는 교회에 들어가서 예배할지라도 같은 거예요. 거기서는 갑자기 뭐 삼위 하나님이 아니라 사위 하나님이시래 이런 말 안 하니까, 어? 예수님이 어, 그냥 뭐 나오셨댔는데 이런 말 안 하니까 똑같은 교리를 가지고 똑같은 말씀을 선포하기 때문에 공교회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땅의 교회가 처음 시작되었을 때 초대교회 때요, 이 공교회의 개념이 되게 유용했어요. 왜냐하면 똑같은 교리를 가지고 어, 뭐 소아시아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든 아니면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든 얼마 전에 우리가 배운 저기 로마에 가서 예배를 드리든 똑같은 교리를 가지고 설교를 하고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이 초대교회는 어떤 유익이 있었냐면요. 첫 번째, 이단들로부터 자신의 교회를 지킬 수 있었어요. 그거는 사도신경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사도신경이 퍼진 이유가 성경이 다 보급되지 않은 초기 교회에 교리를 하나로 통일해서 이단이 날뛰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의 교리를 통일해서 가르쳐야 되는데 그거를 압축하고 압축한 게 바로 사도신경이다. 그래서 이 사도신경으로 교회가 이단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서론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아, 공교의 역할이 바로 그런 거예요. 음. 정체성을 지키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 게 바로 이 공교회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복음은 어떤 특정 집단에만 증거된 게 아니잖아요. 어, 로마 시대를 예를 들면 저기 왕족에서부터 어, 국교화 되기 전에 왕족에서부터 저 밑에 진짜 노예 계층까지 골고루 골고루 증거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똑같은 교리로 그들이 정체성을 확립했기 때문에 왕 앞에 가서는 갑자기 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입니다 말을 못하고, 아니 예수 그리스도가 그래도 좀 좋은 사람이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바꾸지 않고 노골적으로 예수가 바로 우리의 왕입니다. 왕 앞에 가서 무슨 소리냐, 내가 지금 왕인데 예수님 어디 있냐, 데려와라. 이렇게 처단이 내려질지라도 그들의 정체성과 교리를 버리지 않고 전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던 거예요. 네.
아울러서 이 기독교의 그 공교의 특징 중에 하나는요, 뭐냐면 말씀을 번역했다라는 게 또 특징적이에요. 아, 어, 유대교라든가 그 다음에 이슬람교라든가 이런 우리 기독교와 비슷하게 유일신을 섬기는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 종교는 처음에 쓰였던 그 원어의 경전을 되게 중시 여깁니다. 뭐 우리도 뭐 원어 성경을 중시 여기는데 거기는 더 중시 여겨서 전 세계의 모든 성도가 그 원어로 되어 있는 성경을 읽고 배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르치는 이제 그쪽에 우리나라로, 우리로 치면 이제 사제들이 있는 거죠. 목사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그거는 되게 제약이 많았어요. 우리 기독교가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고향이 아람어 쓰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다 아람어로 계속 얘기했을 텐데 아까 주평이가 암송했던 마태복음도 예수님이 분명히 아람어로 얘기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열두 제자들은 아람어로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그때 당시에 공용어였던 헬라어로 고쳤잖아요. 고쳐서 성경을 만듦으로 성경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됐어요? 정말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죠. 셋째, 셋째는요. 복음이 선포하는 메시지 또한 인간의 존재를 다루는 방식에 있어서 보편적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인간의 가장 깊은 욕구 안에 복음이 스며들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람의 도덕성이나 영적 문제와 같은 특정한 부분을 언급하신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정말 전인격적인 말씀을 하셨어요. 가르침을 주셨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희노애락 모든 것들, 생사화복의 모든 것들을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흔히들 어, 신앙이라고 하면은 아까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문제, 우리의 뭐 정서적인 문제, 우리의 생활 윤리적인 문제만 생각하기 쉬운데 예수님이 그런 쪽으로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삶의 전체의 영역에 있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 예수님의 가르침이 예수님의 가르침이 우리의 삶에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적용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제일, 아, 제일이 아니라 더욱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나머지 네 번째는 기독교의 보편성에는 훨씬 더 근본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나 해당되는 죽음의 문제를 다루었다는 것이 바로 보편적인 교회를 만들었어요. 우리가 아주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든 또 정말 많이 배운 세계적인 석학이든 배움이 짧은 사람이든 정말 명예가 높아서 권력을 어마어마하게 쥐고 있는 사람이든 아무런 명예가 없는 사람이든 죽음의 문제에 있어서는 보편적입니다. 죽음의 문제에 있어서는 일반적이에요. 많이 가졌다고, 많이 배웠다고, 높은 자리에 있다고 이 죽음의 문제가 비껴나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의 복음이 교회가 보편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공생애를 통하여 죽음 이후의 사후 세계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셨고 가장 기본적인 샘플로 자신이 직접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모습을 제자들에게 완전히 실제적으로 교육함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었어요. 죽음이라는 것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문제인데 죽음 앞에서는 모든 것이 힘을 잃고 정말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는 문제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사망의 권세를 깨고 부활하셨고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부활하실 거라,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가르침을 예수님이 주셨다는 거. 교회는 이 죽음의 문제를 다룬다는 데서 보편적입니다. 누구나 걱정하고 있고 누구나 그 앞에서 벌벌벌 떨 수밖에 없는 죽음의 문제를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가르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보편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편적인 교회에 대해 살펴봤어요. 이것은 성경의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고 있고 각 교회가 몸의 지체로서 하나는 팔, 하나는 다리, 하나는 발, 손 할 것 없이 지체로서 나누어져 있는 모습을 에베소서 일 장에서 기술했잖아요. 그거를 생각하면 더 쉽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머리로 모신 교회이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에 있는 교회도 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보편적인 교회가 되는 거예요. 주님을 머리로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머리는 하나인데 양팔이 너랑 나랑 다르다. 양다리가 너랑 나랑 근본적으로 정체성이 다르다라고 말할 수 있겠냔 말이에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전 세계에 있는 교회는 그래서 공교회예요. 이거를 우리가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세상과 구별되든 보편적인 일반적인 예수를 머리로 둔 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오늘 신앙 고백의 내용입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서 분열의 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다툼의 영이 있어서는 안 돼요. 보편적인 교회란 뜻은 더 말하면 뭡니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고, 누구나 성도가 될 수 있고, 누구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교회란 뜻인데, 분리가 된다면, 교회 안에서 편나눔이 된다면 말이 안 맞는 거잖아요. 사탄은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도 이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사탄의 유일한 계략은 교회의 분열입니다. 교회의 다툼이에요. 교회의 갈라짐입니다. 왜요? 그거는 사도신경에서 언급하고 있는 공교회를 믿는다라는 그 내용을 완전히 부수기 때문에 그래요. 거룩한 공교회를 믿는 저와 여러분은 교회 안에서 서로 서로 더 이해하고 내가 더 배려하고 양보하여서 하나가 되는데 힘을 더 써야 합니다. 그게 바로 나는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신앙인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